안녕하세요. 직장인도 주부도 학생도 각자 다른 하루를 살지만 등 통증만큼은 비슷하게 찾아옵니다. 오늘은 굳어있는 등과 척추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요가 시퀀스를 준비했습니다. 크로스레그로 앉아서 시작할게요. 엉덩이 들썩여서 넓게 바닥에 앉아주세요. 무릎 잡고 소고양이 자세. 마시며 가슴 앞으로 활짝 열어내고 가슴 중앙이 하늘 바라보게 펼쳐냅니다. 턱 살짝 들고 어깨 힘 풀게요. 내쉴 때 고양이 자세로 등 둥글게 말아내세요. 두 날개뼈 사이 멀어져요. 목 앞에 힘 풀고 마시며 소자세. 가슴 활짝 열어내 가슴 중앙 하늘 바라보게 퍼올리세요. 내쉴 때 등 둥글게 목 앞에 힘 풀고 날개뼈 사이 멀어집니다. 한 번 더 마시며 소자세. 내쉬며 고양이 자세. 들이쉬며 소자세 왔다가 상체 오른쪽으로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호흡과 함께 이어갑니다. 반대편으로도 큰 원을 그려봅니다. 중앙으로 돌아오세요. 니파일 자세, 오른 무릎 위로 왼무릎을 겹치듯이 올려주세요. 양손 발목 잡고 엉덩이 들썩, 두 엉덩뼈를 바닥에 내릴게요. 양팔 앞으로 나란히 오른팔을 위로 올려 크로스 손바닥 합장, 팔꿈치를 어깨에서 멀어지게 앞으로 미세하게 밀어내는 힘을 쓰세요. 마시며 팔꿈치 하늘로 들어 올리고 팔꿈치로 천장을 찔러내듯 씁니다. 내쉬는 숨 팔꿈치 바닥 방향으로 밀어내세요. 다시 마시며 팔꿈치 하늘로 어깨 힘 풀게요. 내쉬며 팔꿈치 바닥으로 등 둥글게. 한 번 더 반복할게요. 마시며 팔꿈치 하늘, 내쉬며 팔꿈치 바닥으로. 중앙 돌아와 손 스르르 풀고 다리 앞으로 쭉 뻗어내세요. 이번에 왼무릎 위로 오른무릎 겹치듯 올려줍니다. 양손 발목 잡고 엉덩이 들썩 두 엉덩뼈를 균등하게 바닥에 내리세요. 양팔 앞으로 나란히 왼팔을 위로 크로스 합장, 팔꿈치 어깨에서 멀어지게 앞으로 미세하게 밀어내는 힘을 느낍니다.
마실 때 팔꿈치 하늘로 들어 올릴게요. 팔꿈치로 천장을 찔러내듯 쓰세요. 내쉬며 팔꿈치 바닥 방향으로 밀어냅니다. 마시며 팔꿈치 하늘로 어깨 힘 풀게요. 등 둥글게 내쉬며 팔꿈치 바닥으로. 한 번 더 반복. 마시고 내쉬세요. 중앙 돌아와 손 스르르 풀고 다리 앞으로 쭉쭉 뻗어냅니다. 왼다리 뻗고 오른다리 안으로 접어줄게요. 엉덩이 들썩, 왼손 정강이 위, 오른손 뒤통수 뒤를 받쳐줍니다. 마시며 팔꿈치, 겨드랑이, 가슴 활짝 열고 뒤통수 손 위에 살짝 기대듯 쓰세요. 목 앞에 힘 풀어요. 내쉬며 몸을 닫고 팔꿈치 바닥으로 오른쪽 어깨 축지가 시원해집니다. 마시며 가슴 겨드랑이 활짝 펴고 내쉴 때 가슴 닫아 팔꿈치 바닥으로 한 번 더 반복할게요. 들이쉬며 중앙 돌아오고 side bend, 오른팔을 귀 옆으로 쭉 뻗어줍니다. 윗등 어깨 라인의 힘을 살짝 풀고 숨을 갈비뼈 사이사이에 채워주세요. 내쉴 때 오른쪽 힙을 무겁게 바닥으로 내립니다. 팔 몸 옆선으로 가져오고 손끝 바닥 멀리 보내듯 쓸게요. 팔로 몸을 일으키며 세우고 왼손으로 머리 받쳐 중앙 올라옵니다. 반대, 오른다리 펴고 왼다리 안으로 접어주세요. 오른손 정강이 위, 왼손 뒤통수 뒤를 받쳐줍니다. 마시며 팔꿈치, 겨드랑이, 가슴 활짝 열고 뒤통수 손 위에 살짝 기대듯 목 앞에 힘 푸세요. 내쉬며 몸 닫고 팔꿈치 바닥으로 밀어내듯 서줍니다. 마시며 가슴, 겨드랑이 활짝 열고 내쉬며 가슴 닫아 팔꿈치 바닥으로. 한 번 더 반복하세요. 들이쉬며 중앙 돌아오세요. Side bend 왼팔 귀 옆으로 쭉 뻗어냅니다. 윗등 어깨 라인의 힘을 살짝 풀고 숨을 갈비뼈 사이사이에 채워주세요. 내쉴 때 왼쪽 힙 무겁게 바닥으로 내립니다.
팔 몸 옆선으로 가져오고 손끝 바닥 멀리 찔러내세요. 그대로 팔로 몸을 일으키듯 세우고 오른손으로 머리 받쳐 중앙으로 올라옵니다. 그대로 엎드려서 누워줄게요. 양팔 90도로 바닥 내릴게요. 마시는 숨에 상체에 팔 올라옵니다. 숨을 천천히 나뉘어서 내쉬며 윗등 조이고 중간등, 팔꿈치 모으듯 아랫등 조이며 바닥으로 돌아오세요. 다시 마시며 상체, 팔 올라옵니다. 내쉴 때 윗등, 중간등, 팔꿈치 모아 아랫등 조이며 바닥으로 내려오세요. 마지막 한 번 더 들이쉴 때 다리도 같이 땅에서 떼어줄게요. 내쉬며 윗등, 중간등, 아랫등 조이며 바닥으로 착지. 고개 한쪽으로 돌리고요. 가슴 부풀리면서 등 뒤가 들썩이게 숨 쉬세요. 네, 테이블 포즈로 올라올게요. Dolphin prelude. 무릎 매트 너비만큼 열고 발끝은 모으세요. 손 한 뼘 앞으로 이동, 손이 있는 곳에 팔꿈치 내립니다. 손 깍지 끼고 상체 바닥으로 내리고 힙은 뒤꿈치로 가져가세요. 깍지 낀 손 머리 위로 올리고 겨드랑이가 조금씩 바닥으로 가라앉습니다. 아기 자세로 연결할게요. 손 내리고 상체 살짝만 올라와서 두 무릎을 붙여주세요. 허벅지 위에 상체 툭. 팔은 몸 옆에 내리고 등 들썩이게 숨 쉽니다. 상체 roll up으로 머리 무겁게 올라오세요. Neck release. Cross leg으로 다시 편하게 앉아주세요. 상체를 세우고 어깨 끝에 힘을 풀어줄게요.
오른쪽 귀를 어깨 위에 툭, 왼팔 몸 옆에 뻗고 손끝 바닥 멀리 찔러내세요. 오른손 얼굴 옆선에 두고 자연스럽게 팔의 무게를 실어봅니다. 목과 어깨 주변 자극되는 곳으로 숨을 보내듯이 호흡하세요. 이번엔 턱을 쇄골적으로 당겨옵니다. 미세하게 움직이면서 기분 좋은 자극이 있는 곳에 머무르고 숨 쉬어주세요. 두 팔 바닥 내리고 턱을 가슴 중앙으로 가져올게요. 머리의 무게를 툭 내리고 숨 쉽니다. 오른손으로 이마 받쳐서 고개 세워주세요. 다리 위치 바꿔줄게요. 상체 바로 세우고 어깨 끝에 힘을 빼주세요. 왼쪽 귀 어깨 위에 툭, 오른팔을 몸 옆선에 뻗고 손끝 바닥 멀리 찔러낼게요. 왼손 얼굴 옆선 두고 자연스럽게 팔의 무게 실어봅니다. 자극되는 곳으로 숨을 보내듯이 호흡하세요. 이번엔 턱을 쇄골 쪽으로 당겨옵니다. 미세하게 움직여 보면서 기분 좋은 자극이 있는 곳을 찾고 머물러 줍니다. 팔 내리고 턱을 가슴 중앙으로 가져올게요. 머리의 무게를 툭 내리고 숨 쉽니다. 왼손으로 이마 받쳐서 고개 세워주세요. 처음과 다른 등의 상태를 알아차립니다. 숨과 함께 자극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굳고 뻣뻣한 통증이 부드럽게 풀리는 가벼워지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